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조팀장이 어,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릴 차량, 예, 겨울이면 생각나는 그 차량입니다. 쏘렌토 차량인데요. 더뉴 쏘렌토예요. 예, All New 쏘렌토가 아니고 더뉴 쏘렌토 차량이고요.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겨울, 예, 겨울이면은 또 고객님들 사륜을 꼭 찾으시죠. 예, 이 차량 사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조 팀장이 항상 강조하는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예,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거기다 또 쏘렌토에서 이 옵션 또 많이 찾으시죠. 예, 사구 엘이디 안개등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함께 엮여져 있는 스타일팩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 정말로 뭐 외관상으로 봤을 때 인기 만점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 형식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짧아요. 예, 주행거리 약 사만 삼천 킬로미터. 그러니까는 뭐 지금 이제 만으로 사 년 됐죠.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에스유브이에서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 흔치 않습니다. 예, 이 차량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정말 쌩쌩한 차량이고요. 판금 교환 전혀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제가 진리라고 몇 번 말씀드려요. 이런 차량 구하기가 쉽지가 않죠. 오늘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우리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하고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좋은 차량, 이쁜 차량, 원하시는 차량, 예, 빨리 선점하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죠. 예, 아직 안 하신 고객님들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고 시청을 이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더뉴 쏘렌토 그리고 All New 쏘렌토, 예, 다른 점은 일단 그릴이, 예, 조금 모양이 다릅니다. 본넷 돌빵 일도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예, 아주 관리 상태 좋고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헤드램프는 스타일팩 추가로, 예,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이쁜 고객님들이 너무나 찾으시는 사구 엘이디 안개등 자리하고 있고요. 스타일팩에는 보시는 것처럼, 예, 어, 크롬휠이 또 적용이 되어 있죠. 크롬휠 있는 차량하고 없는 차량, 어, 외관상으로 봤을 때 좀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는 와, 이건 거의 새 거예요. 예, 새 거라고 보셔도 될 만큼 타이어 tread 정말로 빵빵하게 남아 있습니다. 도어 쪽 너무나 너무나 깨끗하고요. 뒷바퀴 휠도, 예, 아주 반짝반짝하고 휠 관리 상태도 너무나 좋네요.
뒤쪽 트렁크, 예, 테일 램프 보시면은 All New 쏘렌토하고는 다르죠. 테일 램프 아주 이쁩니다. 예, 보시면은 예, 사륜, 예, 사륜 레터링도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좀 볼까요? 예. 트렁크 안쪽 공간 뭐 새 겁니다. 이건 뭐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돼요. 너무 깨끗하잖아요. 그죠? 아주 아주 뭐 스크래치도 일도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 아주 아주 깨끗해요. 조수석 쪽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 깨끗하죠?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 크, 파노라마. 확실히 흰색 차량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면은 차량이 전혀 뭐 느낌이 예, 전혀 다릅니다. 확실히 이뻐요. 그리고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케이비 차차차, 케이비 진단, 예, 무사고 안심 차량, 예, 인증도 받아놓은 차량이에요. 우리 고객님들이 안심하시고 음, 차량을 선택하셔도 되시겠죠. 어, 이, 이렇게도, 이렇게 제가 실물로 다 보여드리는데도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중고차 상담하시면은 걱정이 태산입니다. 허위 매물 아니냐, 침수 차량 아니냐, 도난 차량 아니냐, 뭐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아니냐, 뭐 이런 등등등등의 걱정하시는데 제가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 드립니다. 그런 차량 있으면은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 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팀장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됩니다. 네, 이제 조팀장하고 실내 들어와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네. 예, 시동도 뭐 아주 경쾌하게 잘 걸리고요. 어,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팔 인치에 정품 내비게이션은 아니에요. 예, 사제 내비게이션인데 이 쓰리디 내비게이션을 좋아하셔갖고 일부러 사제 내비게이션을 장착하시는 고객님도 계십니다. 물론 이 내비게이션은 저희가 매입해와서 새 걸로 저희가 매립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는 새 겁니다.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예, 새 내비게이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죠. 예, 이 보시면은 제품 사용하기 전에 필름 제거, 예, 아직 세, 사용을 한 번도 안 한, 예, 새 내비게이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래쪽 보시면은 프레스티지 등급은 프로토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같은 라인에 이렇게 아주 사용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자리를 배치, 자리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기어박스 아래쪽 보시면 사륜 락, 예, 사륜 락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눈길이라든가 진흙 같은 데서 락 버튼 누르셔갖고, 어, 사륜 구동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상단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자랑을 하는, 조 팀장이 그렇게 자랑을 하는 파노라마 썬루프, 예. 이 선, 이 쏘렌토 차량의 파노라마 썬루프는 정말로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정말로 뭐 다 끝까지 다 뭐 열린 듯한, 예, 그런 느낌이라서 개방감이 너무나 뛰어나요. 우리 고객님들 이 파노라마 썬루프 좋아하시잖아요. 네, 이 차량은 파노라마 썬루프, 예, 너무, 예, 너무나 너무나 좋아요. 계기판 한번, 음, 보여드릴까요? 계기판 보시면 이 차량 사만 삼천육십칠 킬로미터, 예, 정말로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조사 기아에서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예, 보증을 해드립니다. 뭐 쌩쌩한 차량입니다. 사만 삼천 킬로미터니까 고객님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을 선택을 하셔도 되시겠죠? 예, 진짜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핸들 오른쪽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그리고, 어, 블루투스 휴대폰 모드도 이렇게, 어, 핸들 왼쪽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요, 시트도 뭐 전혀 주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해요. 새 거 같아요, 새 거. 예. 앞에 보시면 대시보드도, 대시보드도, 예, 관리 상태 너무나 좋고, 정말로 이거 뭐 신차라고, 어, 신차 느낌이라고 고객님들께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너무나 컨디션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더뉴 쏘렌토는, 예, 뒷좌석 육 대 사 폴딩이 되죠. 예, 보시면은 이렇게 육 대 사 폴딩이 되니까 큰 짐, 차박 할 때 너무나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어떤 그런 아이템이에요. 예, 보시면은 정말로 넓어요. 이쪽까지 아마 다 접게 되면은, 예, 이 열 시트를 접게 되면 정말로 큰 트렁크 공간이 되고, 정말로 성인, 어, 남, 뭐 남자분이 주무셔도 전혀 뭐, 어, 자리가 좁거나 그러지가 않으실 것 같아요. 한번 타볼까요? 예, 여기 타보시면은 도어 트림에, 예, 뒷좌석 열선 시트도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뒷좌석에서 보는 이 파노라마 썬루프, 예, 파노라마 썬루프 개방을 하고 뒷좌석에서 보시면은 정말로 뭐 이거 이게 다 열린 듯한, 예, 그런 느낌이에요. 앞좌석하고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오히려 뒷좌석 승객분들이 파노라마 썬루프의 진가를 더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레그룸도 이 정도면은 뭐 크게 고객님들이, 이 뒷좌석 승객분들이, 예, 불편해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조금 좁다라고 하시면은 앞좌석 시트 조금만 당기시면은 크게 진짜로 불편하지 않을 만큼 넓은 레그룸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뒷좌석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정말로 뒷좌석, 뒷좌석도 새 것 같아요. 예, 시트 상태 너무나 훌륭하게, 예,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전반적으로 관리를 아주 잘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오셔갖고 실차 확인하시고 꼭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 조팀장과 살펴보신 고객님들의 니즈를 전부 다 만족시켜 줄 만한, 예, 그런 에스유브이 더뉴쏘렌토 사륜 프레스티지 모델, 거기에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에 엘이디 헤드램프 안개등이 들어간 스타일 팩까지 정말로 원하시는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아이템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차량 이제 가격 공개해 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차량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스펙은 이쪽 왼쪽 보시면은 자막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은 여기 상단 보시면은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시고요. 특히 멀리 계신 고객님, 그리고 안전한 거래를 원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홈서비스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이용하셔갖고 아주 편리하게 어, 차량 구매에 이용을 하십시오. 어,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좋은 차량, 예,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 빨리 선점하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